맥주로.
구룡산 정기어린 사랑의 동산. 얼마 전에 생각을 했어요, 사실.
어.
오늘도 어김없이 한데 뭉쳐서.
아, 되게 이쁘네. 명주고. 딱 지금 가을소풍 가던 그 계절이네. 곱다 하늘도. 그러니까 아침에, 아침에 오면은 바글바글해서 아침에 학교 올 때 막 자전거 막 쫙 세워져 있고 막 유치원 있고 이제 옛 건물이 있었는데 여기서 종 치는 게 있었어. 종 치는 거. 수업 종 치고 이랬었는데 이거는 아 이제 건물도 없고 콩밭 됐네, 콩밭. 웃음이 젊습니다. 한 학년에 한 반씩. 바깥 화장실. <laughs>
이쪽에도 이쪽에 다 있었지.
여기도 하나 있었잖아. 이거 뽑은 거죠, 그지?
이제 그네가 있고 여기에 정글짐 뭐 이런 게 있고
어, 저기 보건소 자리에 저기 있잖아, 선생님이.
이렇게 있었고.
음.
그 이제 씨름장은 없어졌네.
실험장 있어, 내 봤어. 저거, 어, 저기 있어.
봤어? 찍었어?
어.
어쨌든 이까지가 다 학교였고
이 부지가 그지? 이렇게. 이쪽에 나무, 파란색 나무가 하나 더 있었는데, 어.
있었지. 어, 이렇게 해갖고.
그게 우리 아빠가 심었어.
아, 진짜?
어.
우리가 이거 농구했던 이 농구장이지.
음.
농구 참 많이 했다. 아.
파란색 붙여놔놓고 너무 골대 붙여놓고 했던 것 같다.
어. 공부하는 어린이랍니다.
음.
여기 우리 창고 있어가지고 우리 음, 막 꺼내오고 빔틀하고 막 했어.
음.
아, 아쉽다. 뭔가
그지? 아쉽지? 많이.
음,
너무 또 흉물처럼 이렇게 돼 있으니까 더, 더 그렇다.
내가 어 이게 조회를 했어.
교단, 여기가 교단이었어.
조회를.
천자문대회. 나 그게 기억난다. 천자문대회.
아, 웅변도 많이 했어. 웅변. 이 자리에서 이렇게 웅변하고.
그렇지.
지금 저 자리가 이제 우리 문방구.
어, 문방구.
어, 청신상의 문방구.
청신상에.
어, 많이 샀다. 장난감하고 뭐 딱, 딱지, 콩알탄 이런 거 많이 하고.
뽑기, 뽑기, 이거 뽑기가 참 기억났네. 김밥 먹으러 갈까?
어, 김밥 사왔어요?
응.
그래서 생긴 나무였던 것 같고. 여기에 이제 미끄럼틀이 있었어. 미끄럼틀. 있는데 거기에 미끄럼틀 밑에 땅을 파면 동전이 막 나왔어.
돈? 어, 어, 어.
어, 돈이 막 나왔어.
저 철봉에도 많이 나왔고, 그, 어, 어.
어, 그러니까 아, 여기에 미끄럼틀이 있었던 것 같아.
야, 저, 그네, 그네는 참 보육 현섭이가 레전드였는데.
여, 아, 거의 이제 한 바퀴 돌 정도로 있었어.
<laughs>
여기에 이제 뭐 과학실, 과학, 우리 어릴 때 여기 과학실 있었고, 여기가 이제 경, 어, 경찰 유치원이 여기 있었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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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원래 우리 여기 유치원 그거였잖아. 어, 어, 그치, 그치.
땅콩 고구마 좀 가져와.
<laughs>
뭐. 가을소풍 가면 막 여기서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이렇게 출발을 하잖아.
응. 음, 그렇죠.
어, 뭐지?
음, 음.
그래서 이렇게 쭉 이렇게 일 학년 때 쭉 이렇게 가면 어, 개똥밭으로 갈 때 이렇게 쭉 가면 막 아줌마 다 나와서 막 어,
개똥밭. 음, <laughs> 음.
마중 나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쭉 올라갔어. 지금 생각하면 거기까지 걸어갔는 게 가까운 어 가까운 거리는 아니야.
꽤 멀지? 음, 겨울에 우리 땔감 하러, 난로 땔감 하러 막
음.
현장 합숙으로 가장, 가장시켜갖고. <laughs> 교과는 기억 안 나지?
니 진짜 기억나면 정규활동 맞다, 진짜.
아, 기억은 나지.
진짜?
구룡산 정기어린 사랑의 동산. 얼마 전에 생각을 했어요, 사실.
어.
오늘도 어김없이 한데 뭉쳐서 지성껏 갈고 닦자 우리의 배움터.
우와. <laughs> 우와.
아, 그 이름 길이 빛나리 우리 명주교.
우와. 우와. 나는 앞부분 구룡산밖에 모르겠다.
근데,
<laughs>
근데 중학교 교과도 구룡산을 시작해요.
어.
구룡산 뭐 이렇게
아, 역시 정규활동은 다르다. <laughs>
교과 외우는 게. 아니, 근데 얼마 전에 생각을 했어요.
어.
여기 뭐 온다는 생각에 영남이하고 벌에 쏘여가지고 <laughs>
<laughs> 아침에 학교 오는 길에 땅벌집을 밟아가지고 <laughs> 학교 와서 선생님이 머리에 붙어있는 벌 떼주고.
아침에 학교 온 길에 벌에 쏘여가지고 <laughs>
<laughs>
되게 웃겼어 그때. 지금 생각하면.
응.
<laughs>
아, 우리 요맘때 우리 메뚜기 잡아가지고,
아, 그렇지.
어?
어.
피티병 까딱 채워가지고 청신상에 그때 이천 원인가 그래 받았던 내 기억이 그랬던 것 같은데.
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어.
그럼, 그러면 음료수 사고 과자 사고 다 했는데, 음.
<laughs> 아, 뭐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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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서 사주신 게 고맙다.
뭔가, 어,
<laughs>
돈을 벌어보겠다는 일마에,
어, 이천 원이면 진짜 큰 득템했다, 그래도.
음,
음. 근데 그만큼 그때는 많았는데, 피티병을 채울 정도로 많았는데,
그렇지. 근데 사실 그때 뭐 사주신 거지, 사실. 우리가 좀, 어, 사주신 거지.
사주신 거야, 내가 봐도. 어.
음.
비교가 된 모교 와서 오늘 가을소풍 와서 김밥 한번 먹어보는데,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 다시 찾아뵐게요.
오늘은 여기까지.
<laughs>
구독, 좋아요. <laughs>